참 예수님, 우리 말 가운데 관용을 베풀다 그런 말이 있어요. 관용의 뜻이 뭘까요? 우리 그런 말 많이 쓰죠? 관용을 베풀어 줘. 뭐 이렇게. 그냥 말 그대로 풀이하면 관대하게 용서하는 거예요. 어떻게 한다고요? 그걸 관용을 베푼다고 그래요. 관대하게 용서하는 거예요. 너그럽게 용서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관용을 베푸시는 모습이 나오는데, 여느 사람 같으면은 발끈 해가지고 세상에 어떤 놈이 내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 하면서 그냥 그럼 당장 주리를 틀어 하면서 그냥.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반응이 그렇게 나올 줄 알고 꼬드긴 거예요. 잃는 거예요. 응? 아우 선생님, 세상에 어떤 인간이 예수님의 이름을 들먹거리면서 마귀를 쫓아내요. 근데 그는 우리들 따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들이요, 가서 기를 쓰고 막았어요. 그러면 예수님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올 줄 알았어요? 잘했다. 네? 아주 발목을 부러뜨렸냐? <laughs> 그렇지 못하게? 그런 말이 나올 줄 알았는데 냅둬. <laughs> 냅둬. 내 이름으로 무슨 짓을 한 그 사람이 설마 그 자리에서 나를 욕하겠니? 예. 그러니까 자기 입으로는 나는 예수님 따릅니다 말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래도 우리 쪽에 속한 사람이야. 넓게 생각하면. 오늘 그 얘기죠? 또 듣고 보니까 되게 쉽죠? 무슨 말인가 몰랐는데. 예수님 당시에는 사람들은 악령의 존재를 확실히 믿었어요. 그리고 정신적으로 병이 생기거나 육체적으로 질병이 생기거나 이 모두가 다 누구의 짓? 악령이 저질러 놓은 것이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악령이 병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악령을 쫓는 방법은 딱 한 가지예요. 더 센 놈, 지금 이 악령보다 훨씬 더 센 놈, 그 악령의 이름으로, 센 악령의 이름으로 악령의 힘을 빌어서 그 사람에게 나가라고 명령하는 거라고 이렇게 믿고 있었죠. 그래서 그때 당시 유대인들은 누가 병에 걸리면은 그때 그 용한, 우리식으로 따지면은 유대인 그 뭐라 그래, 점쟁이나 아니면 무당 같은 짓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항상 아무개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마귀야 나가라. 그 마귀가 안 나가. 그러면 그 무당보다 이 마귀가 더 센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어디에 센 마귀를 쫓아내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항상 그 사람의 이름을 들먹거렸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좀 이해가 되시죠? 예수님을 믿지도 않으면서 예수님을 따르지도 않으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는 그런 얘기가 나와요. 복음에서 예수님을 따르지 않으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는 사람을 제자들이 못하게 막았다는 얘기를 들으시고, 말리지 마라. 내 이름으로 기적을 행하는 자가 그 자리에서 설마 나를 욕하진 않을 것이다. 나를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나를 지지하는 사람이다. 넓은 의미로. 난 처음에 이 대목을 이렇게 읽고 좀 충격을 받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을 믿지도 않는 인간이 예수님의 이름을 들먹거리면서, 아니 그렇다고 해서 마귀가 어떻게 나갔을까? 아니 그 마귀 쫓는 힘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만 그게 가능한 건데, 예수님에 대한 믿음은 1%도 없는 인간인데 예수님의 이름만 가지고도 마귀를 쫓아냈다 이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상했지만은 지나고 보니까 가능해. 그만큼 예수님의 이름이 얼마나 위대한 이름이니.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어도 예수님의 이름만 가지고도 마귀는 벌벌벌벌 떠는 거예요. 예수라고 하는 이름만 들어도 그 입을 가진 그 사람에 대한 믿음과는 아무 상관없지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관용을 베푸세요. 말리지 마라. 너그러이 용서하신다 이거죠. 근데 예수님의 이름을 들먹거렸을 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이 용서하셨지만은 절대 용서하지 않는 때도 있었어요. 첫 번째, 어떤 일이 있어도 성령을 거스리는 죄는 뭐라고 그랬어요? 용서받지 못한다고 그랬죠? 성령을 거스리는 죄의 첫 번째가 뭐냐? 예수님 행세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본인 자신이 예수님인 척 예수님 행세하는 것. 이거는 대죄예요. 신성모독이에요. 성령을 거스리는 첫 번째 죄가 바로 예수님인 척하는 거예요. 예수님인 척하면서 아픈 사람 그리고 힘든 사람의 약점을 파고들어서 돈을 뜯고 또 때로는 몸까지 망가뜨리기까지 하고 가정을 파탄내기까지 한다면 이런 인간 입에서 하루에 수백 번 예수님의 이름이 나온다 하더라도 본인 스스로가 예수님인 척하는 이런 인간들, 이거는 절대 용서받지 못하죠. 우리는 바로 이렇게 예수님인 척하는, 예수님 행세하는 이런 인간들을 뭐라고 부르죠? 사이비 교주라고 불러요. 2000년 동안 예수님인 척하는 그런 인간들은 수도 없이 많았어요. 더더군다나 특히 지금같이 이 말세의 시대, 환난의 시대에는 성모님의 예언처럼 사방천지 여기저기서 내가 다시 재림하는 예수다. 예수님 척하면서 왕처럼 하느님처럼 군림하죠. 그리고 나 하느님 앞에서는 부끄러운 게 뭐가 있니? 여인들아 옷 벗어라. 그리고 성의 놀이개를 만들어요. 지금 그런 인간들 많아요. 감옥에 가 있는 인간도 있고 재판받는 인간도 있고. 근데 참 우리 같으면 이해가 안 가요. 빤히 봐도 저거는 사이비 같은데 세상에 신도가 15만 명, 20만 명이 거기 매달려서 지금도 그냥 뭐 교도소 앞에서 그냥 피켓 들고 난리 친다고 그러잖아요.
바로 이렇게 본인 자신이 예수님인 척하는 인간은 그야말로 천벌받을 사이비 집단, 거기에 교주들은 성령을 거스리는 죄이기 때문에 용서받을 수가 없다. 여러분들 성서에 성령을 거스리는 죄는 용서 못 받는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들었죠? 그거 첫 번째가 본인을 예수님이라고 하는 죄예요. 사이비 교주들이 바로 거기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2000년 동안 예수님 오늘 이 사건 이후에도 계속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들먹거리는 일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라고요? 본인 자신이 예수다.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오늘 복음에 나오는 대로 예수님의 이름을 거론해요. 예수님의 이름을 거론하는 자는 또 두 종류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 있고 아예 믿음이 없는 사람이 있겠죠? 오늘 복음에는 아예 믿음이 없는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마귀를 쫓아냈어요. 근데 믿음이 있는 사람이든 없는 사람이든 그건 두 번째 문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선을 행했느냐. 세 번째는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악을 행했느냐. 이렇게 또 나누어져요. 오늘 복음에는 예수님의 이름이 얼마나 힘이 있길래 믿지 않아도 이름만 대도 마귀들이 쫓겨날까. 대단한 이름이죠. 아마 그 사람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병은 마귀가 일으킨 거기 때문에 더 센 마귀의 힘, 그 마귀의 힘을 빌려서 예수님을 마귀라고 생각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왜? 자기는 믿지 않아도 소문도 들었고 또 쫓아도 다녀봤어요. 야, 이거 이제껏 내가 이름 들먹이던 그런 그 주술사들이랑은 이건 차원이 달라. 어? 그리고 실제로 해보니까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다 하더라도 사람의 병을 고치려거나 선한 쪽으로 일을 하려고 할 때는 믿음이 없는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그 예수님의 이름 자체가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아는 무신론자가 있었어요. 하느님 어디 있어? 아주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세례받게 된 동기가 뭐냐? 교통사고가 크게 났대요. 차 한 대가 역주행을 해가지고 자기 차를 향해서 달려오더래. 네? 그래서 그냥 비킨다고 비켰지만은 차가 부딪혔겠죠? 꽝 하는 순간에 자기도 모르게 아이쿠 하느님 살려주세요 그랬대. 무신론자가 하느님 1%도 안 믿었던 사람이 입에서 아이쿠 하느님 살려주세요 했는데 세상에 나중에 소방대원들이 와서 보고도 이건 기적이래. 차가 완전히 그냥 종이장처럼 다 찢어지고 그냥 다. 근데 희한하게 그냥 그 사람 운전대에만 그대로 이렇게 머리카락 하나 안 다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깨달은 거야. 믿음이 없는 나 같은 놈도 못된 짓 못되게 하느님에 대한 부정을 하고 산 이런 인간도 하느님의 이름을 부르니까 세상에 기적이 일어나는구나. 응? 바로 뭐 그냥 성당에 입교해가지고 펑펑 울면서 하느님 정말 당신 계신 거 이제 알았습니다. 주님에 대한 믿음이 내 눈곱만큼도 없었던 놈한테도 당신의 이름을 부르니까 이런 기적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선한 쪽으로 구원받기 위해서 이렇게 급하게 할 때는 예수님은 오늘 얘기하신 것처럼 그 사람도 내 편이다 이거예요. 비록 믿음이 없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의 아픔을 고쳐주려고 예수님의 이름을 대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네 병이 나을 것이다. 내가 너를 낫게 한다. 이거는 본인이 예수라는 뜻이에요. 그건 달라요. 그죠? 자, 내가 명령한다. 너 병 나아라. 그건 예수님 행세하는 거예요. 그건 첫 번째 아까 얘기했죠? 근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사탄아 물러가라. 이건 다른 거예요. 예수님이 그분에 대한 믿음이 없다 하더라도 다만 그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무섭다는 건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철저하게 무신론자였던 자칭 그 똑똑하다는 사람이 자기도 깜짝 놀랐대요. 병원에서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맞아, 내가 부딪히는 순간에 하느님을 부른 거예요. 하느님, 아이쿠 살려주세요. 자기도 모르게. 아, 그랬더니 그냥 완전히 폐차가 될 정도로 그냥 깡통 찌그러졌는데 이 사람은 손가락 하나 부러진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느님의 이름을 불러도 살려주시는구나. 하느님의 이름이 이렇게 위대한 이름이구나 라는 것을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깨달은 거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행을 하면 세례를 안 받았다 하더라도 예수님 편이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예수님 하신 얘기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구마했다는 이 말은 참으로 신선하고 충격적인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 예수님이 주신 구원의 옷을 입고서 악행을 행한다면 믿음이 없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행을 행할 때와는 전혀 다르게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알면서 세례의 옷까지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못된 짓 하는 인간들 많아요. 자기 주머니 채우고. 그러니까 교주라고 하는 인간들도 보면은 본인이 아예 예수야. 이런 인간들도 교주가 있고, 또 예수님의 이름을 들먹이지만 결국에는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악행을 행해요. 맞죠? 이런 인간들도 성령의 용서를 못 받아요. 그래서 2000년 동안 예수님의 이름과 관련된 세 종류의 인간들이 전해 내려와요. 첫 번째는 본인이 예수다. 용서 못 받아요. 두 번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행을 해요. 믿음은 없다 하더라도. 그렇죠? 오늘 분명히 예수님 얘기하셨죠? 그 사람도 내 편이야. 내 편이야. 소위 이런 사람을 우리들은 익명의 크리스찬이라고 불러요. 교회에 발을 한 번도 디딘 적은 없어도 우리 주변에 보면 우리보다 더 착하게 사는 사람들 많죠? 정말 많아요. 매일같이 좋은 얘기 듣고 열매 맺지 못하는 우리들이 성당에는 한 번도 안 나온 사람들이 그 한평생 모은 거 몰래 몰래 기부하고 학생들 키우고 동해 앞에다가 항상 모은 돈 갖다 놓고 이름도 안 밝히고, 소위 이러한 사람들을 우리들은 익명의 크리스찬이다. 비록 세례는 받지 않았어도 구원의 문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다.
이마에 물이 부어지면서 세례명은 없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삶 자체가 하느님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당연히 보편적인 구세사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익명의 크리스천들, 믿음은 없어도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을 그대로 따라해요. 교리라는 건 배워본 적도 없고 평화방송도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고 김흥렬 신부 피정 들어본 적 없어도 무슨 가르침대로 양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양심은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주신 하느님의 목소리예요. 우리 양심에는 힘든 사람 보면 도와주고 싶고 도와줘라, 악을 보고 피해라, 양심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오염이 안 된 양심을 가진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도 하느님의 목소리대로 살기 때문에 비록 세례는 안 받았다 하더라도, 그리고 누구를 도와줄 때 이거 예수님의 이름으로 도와드리는 겁니다라는 말 한마디 안 했다 하더라도 도움을 받는 사람 입장에선 하느님이 천사를 나한테 보내시는구나. 그래서 인류의 역사는 예수님인 척하는 사이비 교주가 있고, 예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선을 행하는 자가 있고, 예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악한 일을 일삼는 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관용을 보인 건 이 세 종류 가운데서 어느 쪽에 속해요? 두 번째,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픈 사람을 고쳐주려고, 마귀 들린 사람을 떼어주려고 하는 그 착한 마음을 보시고 말리지 마. 비록 우리 쫓아다니지 않아도 그 사람도 넓은 의미의 익명의 크리스찬이에요. 그리고 우리 교회 울타리 안에 이미 들어와 있는 사람이야. 어? 그러면서 니들이나 잘해 이놈들아. 남 얘기하지 말고, 남 손가락질하지 말고, 응? 니들이나 잘해. 응? 그 사람은 영적 무기도 없는데 오로지 예수님의 이름 하나 하나 가지고 그렇게 좋은 일을 하는데, 나는 너희들한테 치유의 능력도 줬고 구마의 능력도 줬고 말씀 선포의 능력도 줬는데 그 좋은 보물덩어리 생전 써먹지도 않고 세례 때 그거 다 베풀어 줬는데 제자 될 때 내가 그 무기 전부 다 하나씩 줬는데도 불구하고 남 얘기할 게 아니라 바로 네 자신이나 잘하세요. 그 사람은 이미 우리 편이야. 괜히 그 사람 짚지 말어. 자, 우리들은 이 세 종류의 예수님의 이름과 관련된 종류의 인간들 가운데서 어느 쪽이 돼야 됩니까? 이제 결론 얘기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뭘 해야 돼요? 하느님의 일을 해야죠. 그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의 일을 해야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하고 착한 일을 하려고 애써야죠. 믿음이 없는 사람도 그 정도 일을 하고 산다면 믿음이 있는 우리들이야말로 더 적극적으로 그들보다 몇 배 더 열심히 익명의 크리스찬들보다도 눈만 뜨면 얼마나 거룩한 얘기 듣고 좋은 얘기 듣고 더군다나 성체까지 영하는 우리들인데 익명의 크리스찬보다도 잘 못 살다 죽었을 때 얼마나 부끄럽겠는가. 그래서 교회 밖에도 오늘 복음에 나오는 사람처럼 교회 안에 있는 사람보다도 더 예수님에게 인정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만하지 말고 세례받았다는 거 그거 자체가 구원의 개런티가 아니다 이거죠. 보증서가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 밖에도 구원은 있어요. 개신교에서는 절대로 교회 밖에는 구원 없다 그래요. 근데 우리 천주교는 교회 밖에도 익명의 크리스천들은 삶 자체가 교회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도 넓은 의미의 보편적인 구원의 역사 안에 이미 들어와 있다고 봐요. 우리 할머니 세례 안 받고 돌아가셨잖아요. 근데 얼마나 착하게 사셨어. 가난한 사람 보리 갖다 주고 지나가는 거지 한 번도 난 지금도 기억이, 우리 할머니 집 앞에 지나가는 거지 있으면 꼭 불러가지고 밥 먹여서 보냈어. 근데 그런 할머니가 세례 못 받았다고 해가지고 지옥에 가요? 아니죠. 우리 조상들은 예수님 이자도 못 들어봤어요. 그죠? 그런데도 선하게 착하게 어려운 사람 도와주려고 애썼고, 나도 없어도 그거 반으로 나눠가지고 뒤에 누가 굶는다 그러면 찾아가서 먹이고, 그게 바로 익명의 크리스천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구원 안 받고 누가 구원받아? 물로 세례만 받았다고 해서 그건 아니잖아요.
며칠 전에 초상 났었죠? 보좌 신부님 가서 봉성체 했잖아요. 그죠? 저녁에 내가 가서 연도하려고 하니까 오지 말래요. 시끄럽다고. 조용히 문상에 받겠다고. 나 살다 살다 연도 가려고 하니까 별꼴을 다 보죠, 할머니. 그런 별꼴들이 너무 많아. 근데 그 집 상주가 제대로 신앙생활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 세례만 받았을 뿐이지. 그러니까 신앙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로 세례 받았다고 해서 다 구원되는 거 아니에요. 사제가 기도해 주러 가겠다는데 조용히 문상 좀 받겠다면 제발 오지 말라고. 거절당했어. 그날 나 슬퍼서 밤새 비계 붙들고 울었단 말이야. 얼마나 슬퍼. 세상에 나도 못 가게 하고. 난 눈 퉁퉁 부었죠 지금? 그러니까 세례 받았다 하더라도 그렇게 살면은 안 되죠. 그러나 교회 밖에는 우리보다 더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생각하면서 좋은 의미의 자극을 받고, 그래, 우리들도 뒤떨어지면 안 된다, 열심히 살자, 이런 마음으로 삽시다. 아멘.
예물 준비 성가 212.